알리신잡이에요. 다양한 해외 직구 사이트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과 품질 좋은 상품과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상품뿐만 아니라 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신기한 상품들까지 다양하게 소개해드립니다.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시죠. 첫 번째 상품, 요즘 은근히 여러 충전을 하나로 해결하는 제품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맥세이프 방식을 활용한 무선 충전과 함께 애플워치도 무선 충전을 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입니다. 만 밀리암페어 용량의 무선 최대 십오 와트 충전을 보여주고요. 유선 충전 시 최대 피디 이십이 점 오 와트 출력 속도를 보여줍니다. 아이폰이나 맥세이프 마그네틱 링을 장착한 갤럭시에서도 무선 충전을 통한 이용 가능합니다. 독특한 점은 맥세이프 단자의 애플워치 충전도 지원합니다. 하나의 보조 배터리로 아이폰과 애플워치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애플워치 전용 충전기가 다양하게 등장하는데요. 매번 가지고 다닐 수도 없고 보조 배터리 하나로 모두 해결해보세요. 아이폰과 애플워치 사용자에겐 확실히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두 번째 상품, 삼성 프리스타일 디자인의 에이치와이 삼백 제품이 인기를 끌었는데요. 기능은 흡사한 형태를 보여주지만 좀 더 디자인이 좋은 제품입니다. 안드로이드 십 운영체제를 탑재하고 있고요. 올인원 에이치 칠백 씨피유 탑재, 이 기가 메모리, 십육 기가 이엠엠씨 탑재했습니다. 와이파이 이 점 사 지 지원하고 있고 네이티브 칠백이십 피 제품입니다. 사백 안시 루멘이라고 표기를 하고 있는데요. 후기를 통해 보면 이백 안시 정도의 화질이란 걸 볼 수 있습니다. 가격, 기능성이 흡사한 제품입니다만 좀 더 빔 프로젝터 다운 디자인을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저가형 제품에 비해 씨피유 성능이 조금 더 나은 제품이고요. 대부분 이 가격대 제품들이 루팅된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완벽한 앱 설치가 다소 어려운 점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그래도 오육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가성비 빔 프로젝터입니다. 세 번째 상품, 같은 디자인의 다양한 금액대에 판매 중인 제품입니다. 네이처하이크 캠핑박스와 동일한 디자인과 기능성 갖춘 제품입니다. 캠핑, 낚시, 아웃도어 활동에 있어 활용성 좋은 캠핑 상자인데요. 한 번에 많은 양을 담아 옮기기 쉽고요. 커버는 나무로 되어 있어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거나 간이 도마처럼 놓고 사용도 가능합니다. 사용하진 않을 때 완전히 접을 수 있는 구조로 공간 차지하지 않고요. 스몰 사이즈와 라지 사이즈로 판매 중입니다. 가격 비교적 저렴한 편이라 여러 개 구비해두세요. 꼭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뿐만 아니라요. 가정에서도 다양한 물건 넣어두고 수납하거나 보관하기 좋습니다. 저렴한 리빙박스에 비해 직사각형 형태로 수납이 더 좋습니다. 또한 외부로 보여지지 않기에 활용성 좋은 캠핑 상자입니다. 네 번째 상품, 어항 히터는 열대어 키우는 분들에겐 필수 제품인데요. 지금과 같은 온도 차이가 큰 날이거나 한겨울에 꼭 필요하죠. 현재 국내에서 판매되는 바이메탈 제품으로 온도 편차가 있고 원하는 온도를 꾸준히 유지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수시로 켜졌다 꺼졌다를 하면서 생각보다 전기료도 심하죠. 피티씨 어항히터는 이런 부분을 개선한 제품으로 온도를 유지하는데 한층 더 정밀하고 디테일하면서도 전력 소모도 상당히 적습니다. 썬썬 제품이 알리에서 나름 인지도를 가지고 있고요. 현재 사용 중이며 추가로 한 개 더 구입했습니다. 일부 제품들은 오십 헤르츠만 지원하고 있으니 이백이십 볼트 육십 헤르츠 지원 확인하세요. 무접지 플러그 구입해서 콘센트 작업하면 좋습니다. 가격, 온도 유지 좋고 전력 소모도 적은 피티씨 어항 히터입니다. 다섯 번째 상품, 누적 판매 삼천 개 이상의 인기 상품의 제품입니다. 바로 고양이, 강아지, 애완동물 텐트입니다. 애완동물 크기에 따라 텐트 크기 선택할 수 있고요. 고양이의 경우 특히 박스나 공간에 숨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자기들만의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좋은데요. 박스보단 재질도 좋고 디자인까지 우수하면서도 침대 같은 쿠션까지 제공하는 텐트 한번 이용해보세요. 실구매자들의 평가가 상당히 좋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애완동물들이 자기 집인 걸 알고 들어가서 나오질 않는다 하죠. 편안하고 휴식 취하기 좋은 공간임을 잘 알고 있나 봐요. 여러가지 디자인과 사이즈로 판매 중인 인기 상품입니다. 여섯 번째 상품, 현재 저도 사용 중인 제이오엔알 무선 진공 청소기입니다. 청정 스테이션 갖추고 있어 자동으로 먼지통 비워주는 기능도 있고요. 이만 칠천 파스칼 흡입력 보여주어 청소가 한결 더 편해졌습니다. 무엇보다 자동 먼지통 비움과 동시에 충전까지 이루어집니다. 십만 원대 제품 중 청정 스테이션 갖춘 유일한 제품입니다. 알리의 경우 가격 변동이 생각보다 심합니다. 여기에 행사에 따라 할인율이 많이 달라지는데요. 의외로 행사 때보다 더 저렴하거나 할 때도 있습니다. 현재 가격 나쁘지 않고 할인때와 비슷한 금액 유지하고 있어요. 지금 시점에 구입해도 괜찮은 금액대의 제품입니다. 구입은 스테이션 포함된 브이씨 텐 프로 모델 추천합니다. 일곱 번째 상품, 알리 자동차 용품 인기 판매 일 위 제품입니다. 바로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니터인데요. 최근 들어 가격대가 많이 올라 구입이 망설여지셨다면요. 오비디픽 티이십 십 점 이육 인치 한번 알아보세요. 전방 블랙박스 뺀 모델로 가격 할인대만큼 저렴합니다. 대부분 차량에 블랙박스 탑재하고 있기에 따로 필요 없잖아요. 그러면 티이십 모델이 괜찮고 블랙박스까지 쓰신다면은 포케이 블랙박스 있는 모델을 옵션 선택해 구입하세요. 가격 비교적 괜찮은 수준의 현재 판매 중에 있습니다. 알리 자동차 용품 인기 상품으로 꾸준한 판매량 나오는 제품입니다. 티맵을 큰 화면으로 시원하고 볼 수 있어 안전운전에 도움되고요. 무선으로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네이버 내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두 지원하는 인기 모델입니다. 여덟 번째 상품, 각종 알레르기 때문에 고생하기 전에 꼼꼼하게 관리하세요. 특히 집먼지 진드기 관리는 선택 아닌 필수인데요. 무선 에어 더스트 진공 진드기 제거기입니다. 유에스비-C를 통한 충전 가능하고 천팔백 밀리리터 배터리 탑재했네요. 유브이 살균과 소독 이루어지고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진드기를 제거해준다네요. 칠천오백 파스칼의 높은 흡입력을 보여줍니다. 침대 위에 각종 이물질과 진드기 제거를 매일매일 해주세요. 진드기 전용 제거 제품으로 디자인과 크기 효율성 좋습니다. 완충 시 삼십이 분 정도 이용이 가능해 침대를 여러 번 청소할 수 있습니다. 마치 다이슨을 연상케 하는 디자인도 좋고요. 진드기 청소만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가격과 크기, 디자인, 성능 모두 괜찮은 수준의 제품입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